다 파악했죠? 이제 이거를 어? 뭐야 이게? 낮점? 점 사이로소 점 아. 야옹이? 안녕? 어 아니? 죽, 죽잖아. 코똘의 재밌는 게임을 찾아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이번에 할 게임은 루키민의 실망스러운 모험. 이 게임의 설명으로는 귀엽게 생겼지만 엉뚱한 함정이 가득한 라이브 게임 플레이와 스트리밍이 적합한 액션 게임 루키민의 실망스러운 모험 시리즈는 귀여운 고양이 캐릭터인 슈보미를 조종하고 목표를 노리는 투디 횡스크롤 액션 게임입니다. 라고 써있네요. 그럼 이 친구가 루키민? 네, 슈보미? 인 것 같... 어? 마우스 클릭할 때마다 고양이가 나타나네? 이게 뭐야? 일단 Press Shift to Continue. 자, 이 시작합니다. Data here. 뭐 아무거나 누르면 되는 건가? 됐네. 일단 움직이는 키가 에이디 또는 방향키로 움직이고 Shift 점프. 아, 이게 세이브네. Restart. 아, 이렇게. 아니? 아니? 좋아요. 이런 식으로. 이거 고양이 마리오랑 비슷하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디가? 어, 오케이, 좋아요. 다 파악했죠? 이제 이거를 어? 뭐야 이게? <laughs> 뭐야 이게? 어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어 뭐야? 어, 어 막힌 줄 알았네. 세이브하고. 어 뭐야? 아니 닿기만 해도 죽네. 어, 이거 뭐야 이거? 저 움직일 때 내가 몸이 또 따로 움... 어? 어? <clears throat> 이게 저 밑에 거 움직일 때 내가 같이 움직여야 돼. 거리가 되나 이게? 뛰는 키도 없잖아. 어, 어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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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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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안 없어지네. 한 번 생기면. 어, 이런 시스템 좋다. 고양이 마리오보단 좀 친절하네. 이거는 한 번에 갈 수 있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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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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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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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다, 다른 길이 있는 거 아니야? 그럴 리가. 이쪽 들어. 어, 그렇지. 맞죠? 쉽죠? 어, 금방 깨겠다. 쏙 들어가. 아. 어, 낮점, 낮점, 낮점. 보스도 있어? 아, 저, 저 누르면 되는 거구나. 좋아요. 길 따라 쭉 가면 빨간 버튼 끝. 어? 어, 빨리 저거 이거 닫기 전에 누를 수 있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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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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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낙점. 점, 사이로소, 점, 아. 우측 방향키 꾹 누르면서 여기까지 온 다음에 빨간 버튼 누르고 또 그 다음에 뒤로 보지 말고 왼쪽으로 쭉 달리면서 빨간 버튼 빨리 누르고 오른쪽으로 쭉 달리면서 아, 네, 네, 네. 이거 이거 피하고 점프. 어, 그치 그치 그치. 어, 나, 너 뭐야, 나 개 잘해. 됐다. 잡다. 쉽죠? 나 게임 됐어. 까불고 있어. 컷! 세이브 해주고 한번 또 나오는 거 아니지? 오케이, 좋아요. 아, 아. 어? 잠깐만. 어?
Nope. Nope.
어떻게 해야 돼?
Nope. Nope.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 이거 혹시 가시가 사라지는 거 아니야?
Nope. Nope.
너무 깊은데? 아니네. 아니면 밑에 가시가 사라진다든지?
Nope.
아니네. 이 양가진 암컷 고양이. 에헤. 아, 이게 점프 조절이 가능하네.
Nope.
아니, 아닌가? 아, 이렇게. 아, 아, 이게. 아, 아, 잠깐, 잠깐. 아, 잠깐. 이걸 못한다고? 게임 자신이 내가? 이거 한번 받고, 왼쪽, 오른쪽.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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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아, 살려줘.
Nope.
이거 게임 설계가 잘못됐어, 내가 볼 때.
Nope. Nope.
도전과제 달성. 오십 번 실망함? 장난? 죽었다. 깬다. 아, 잠깐만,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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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지. 어? 아, 이렇게 점프가 되네. 뚫려있는 발판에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 이지, 이지. 저 밑에 있는 가시는 뭐지? 예, 세이브가 두 개가 있는 거지? 거리가 돼? 점프가? 이... 안 되는데? 어? 아니? 아니? 설마 여기가 뚫리는 건가? 맞, 맞네? 이게 뭐야? 아니? 아, 이런 게임은 쉽지. 아, 이거 누가 당해? 아, 어? 아니? 야옹이? 안녕? 어, 아니? 죽, 죽잖아. 아, 아니? 피하고, 피하고. 이거는 빠르게 달려가. 어? 웬 강아지? 좋아요. 쉽죠? 이거 다음에 죽는 건가? 잠깐만. 이거 뭔가 냄새가 나. 이거 내가 볼 때 이거 타고 가는 거야. 이게 괜히 있는 게 아니야. 세이브 먼저 하고.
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니, 점프도 가능하네? 점프. 어, 어. 아, 아니, 점프가 씹혔어, 내가 볼 때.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어, 잠깐, 자, 자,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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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내려가, 점프, 점프. 한 번 더 점프. 어, 개 잘해. 아, 어, 어, 어디까지 가야 돼? 점프, 점프, 점프. 갔죠? 어? 어? 이게 무슨? 여기서 점프. 어, 오? 오? 오니? 아, 아, 잠깐만. 어, 아, <laughs> 말도 안 돼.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여기서 조심해야 돼. 밟고 피해. 그렇지. 여기 세이브하고 다시 달려가. 어, 꼴? 잠깐, 저 너무, 너무 수상해. 골인데 세이브 키가 있다. 저건 골이 아닌 거야. 여기가 길인 거야, 사실. 자, 여러분 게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골인. 아, 이거 좀 치워봐, 이거. 어, 이거 뭐야, 이건 또? 뭐죠? 이건 뭐죠? 박치기! 아닌데? 어라? 뭐가 뭐지? 아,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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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아? 아, 됐다, 됐다. 설마 여기 다 밀어 넣는 거 아니야, 이거? 어, 밀어 넣으면 뭔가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혹시? 야, 하수구 막히면 뭐가 튀어나오듯이 약간 그런 느낌으로다가 그런 메커니즘인 거지. 어, 어, 어. 자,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 이거? 답이 없는데? 어? 뽕? 이게 드래그해서 뽑아 올리라는 표시였구나. 나 지금 뭐 한 거야? 이? 어, 뭐야, 이거. 어, 아, 아니? 아니? 아, 야, 이거 잘 만들었다. 마우스까지 쓰게 만들어? 잠깐만, 이거 설마 이것도 이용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야, 이거 설마 올라가는 거 이걸 이용해서? 아니? 이런 게임이 있다니. Thank you for playing. This is Last Trap. 뭐, 뭔 소리죠? 이게 뭔데? 무시? 무시합시다. 어라?
어? 어? 아. 우리는 저 느낌표를 어디서 봤단 말이야. 어디서? 여기서. 세이브 여기서 하고 다시 바로 저기. 저 느낌표 똑같죠? 죠? 아, 맞다. 이거 안. 위, 위, 아래를 왼온, 왼온, B, A. 위, 위, 어, 죽었는데? R, 아래, 왼온, 왼온, B, A. 위, 위, 아래, 아래, 왼온, 왼온, B, A. Tutorial finish! 지금까지 tutorial이었어? 아니? 지금까지 내가 고생한 게 tutorial이었다고? 아... 지금까지 루키민의 실망스러운 모험이었습니다. 뚜루뚜루 딴딴딴딴딴딴. 어, 이런 캐릭터 없었는데? 저기요, 사망, 저, 에? 에, 장, 에, 뭐야 이거? 이런 거 없었는데? 에? 여기 어디? 에? 이거 또 이제 다른 편이 있나 보다. 이게 tutorial 편 일 편이었고 다른 또 그 다음 편이 또 있나 보다. 하... 게임 쉬웠다. 음. Easy easy. Too easy 했다. Nice person. 맞긴 해. Nice person. You are perfect. 슈붐. 음, 멋지다는 거죠? 음. 오케이. 끝. 혹시 뭐 더 있는 거 아니야? 더, 더 있나? 뭐 나오는 거 아니야, 막? Please support Rukimi's Disappointing Adventure two. 아, 아까 보여줬던 건 다 투에서 나오나 보다. 이건 뭐지? 붐. 지금까지 루키민의 실망스러운 모험이었습니다. 뿅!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르게 만드는 게임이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꼭 해보세요. 강추.